자, 자연수 n에 대하여 fn이 다음과 같을 때 fn이 1023을 만족시키는 n의 값은 이라고 했고, 저 시그마에 대해서 먼저 좀 풀어보겠습니다. 자, 저게 뭘 의미하느냐라고 하면 2n 플 1 c 2 이렇게 되죠. 그 다음에 더하기 2n 플 1 c 4 이렇게 되고 2n 플 1 c 6 이렇게 되고 쭉쭉쭉 가가지고 2n 플 1 c 2n 이렇게 되겠죠. 그러면 나는 여기 봤을 때 이 부분이 지금 짝수만 들어왔다는 거를 알 수가 있다. 그죠? 자, 그런데 완벽하게 짝수만 들어왔다라고 하려면 여기 앞에 하나가 빠졌죠. 뭐가 빠졌냐면 2n 플 1c 0이 빠졌다라는 거를 알 수가 있죠. 그럼 이렇게까지 다 더해서 생각한다면 이 친구는 2에 2n 2n 플 1에다가 하나 뺀 거 이렇게 되겠죠. 근데 그럼 얘가 2에 2n승이 될 거다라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런데 내가 구해야 하는 건 이 부분이니까. 즉 얘를 제외한 부분이니까. 근데 얘는 얼마일까라고 생각하면 0 붙어 있기 때문에 1이다 라고 생각할 수가 있죠. 결과적으로 내가 원하는 건 2에 2n-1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고 그게 1023이다 라는 거를 알 수가 있네요. 그 다음에 2에 2n, 그럼 1을 이렇게 넘겨주면 1024 이렇게 될 테고 이 친구는 2의 10승인 걸 알 수가 있으니까 2n이 10이다 라는 것까지 확인이 가능하겠습니다. 그러면 n은 5더라 라고 해서 답은 3번 체크해 주시면 정답이 되겠네요.